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10월에도 엄청난 행사 섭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2025년 10월 11일 KBS1 TV 전국 노래자랑 세종특별자치시편에 박서진 가수가 오후 2시에 출격합니다. 여기에 출연 초대 가수를 보면 박서진, 최수호, 현숙, 천가연, 김지연이 출격합니다. 각 시군 노래자랑에 박서진이 출격하면 닷별 차량이 엄청 많은 버스들이 밀려드는데요. 이번 세종에서도 또다시 난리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11일도 세종시편 전국 노래자랑과 여주 행사로 두 개의 행사를 치르는데요. 여주 행사는 신세계 사임원 상생 쇼핑타운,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에서 여주 375 아울렛 고객 감사 빅세일이 10월 10일부터 11월 2일까지 총 24일간 열리는 행사에는 개막식이 10월 11일 토요일 오후 5시 30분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 특설 무대에서 열리는 행사에 박서진 가수가 미스트롯 3 출신 한여름 그리고 앵두걸스앤드려화 글로벌 밴드가 출격하여 개막식 무대를 빛낼 예정입니다. 개막식 날은 참석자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이제 한가위 추석 명절도 지나고 명절 마지막 주말에 팬 여러분들 많이 참석하시어 박서진 가수의 멋진 무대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